여러분, 우리 대표님 이벤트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.
배우님은 코인 할 때 선물이든 현물이든 어느 정도 시드가 적절하다고 생각하세요? 최소한 이 정도는 있어야 버는 느낌이다, 벌 수 있다는 시드. 오천만 원, 일억. 진짜 진정한 극소수 중에 극소수만이 할 수 있는 초단타 고수. 그렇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은 죄다 수익매매 아니면은 중장기 아니면 십 좀 버잖아요. 그러면은 사실 일억도 애매하죠. 왜냐면은 주식이고 코인이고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수익률 찍는 것만 해도 어려운 일이니까. 최소가 일억이고 괜찮다 싶으면 한 이, 삼억에서 오억 이상 정도는 있어줘야 주식이고 코인이고 조금 수익률을 볼 수 있고, 십 퍼센트만 먹어도 오억 있으면 오천만 원이니까. 근데 일억 이상도 없다, 본인 자산 이것저것 다 끌어도 일억이 안 된다, 그러면은 일 열심히 해야죠. 이게 너무나도 당연한 팩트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보통 투자 전문가들이 최소 시드를 일억이라고들 하시던데, 그러니까 최소 일억이야. 왜냐면은 다들 말하는 게 비슷하잖아요. 매매 오래 하신 분들이나 뭐 자산 좀 있거나. 일억이라는 돈, 오천만 원이라는 돈, 그게 굉장히 큰 돈은 맞지만은 사실상 이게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뭐 차 사고 집 사고 뭐하고 대출 땡기고 해도 그래도 남는 게 없습니다. 몇 억 벌어도 어차피 인생 길게 보는 거잖아요. 얼마를 먹어야 돼? 오천만 원 시드가 있다고 치면은 몇 퍼센트 몇 배를 쳐먹어야 인생이 조금 여유로워질까요? 정말 같은 이야기 하시네요. 투자 전문가들도 시드 일억 안 되면 일단 직장생활 열심히 하시라고들 하시더라고요. 너무나도 정확한 팩트고 인생 정답이니까. 고작 몇 천만 원의 돈으로 수익률을 잘 찍어봤자 그래봤자 그 돈이 그 돈이다. 그 시간과 그 리스크를 생각을 하면은 차라리 일을 열심히 해서 돈을 모으는 게 수익률이 더 크다. 저축을 하고 돈을 적게 쓰고. 모두가 알고 있는 정답인데 그게 귀찮아서 안 하잖아. 인생의 정답은 여러분들 다 알고 있어요. 사실 모르는 사람이 있을까? 직장 월급 잘 안 올라요. 키키. 맞죠? 그게 문제죠. 근데 그것 또한 본인 잘못입니다. 직장인들 월급이 적다? 그러면 그 전에 본인이 열심히 살았어야죠. 좋은 스펙, 좋은 대학교, 좋은 인맥 이런 것들 만들어서 더 좋은 직장, 삼성전자, 구글 들어갔어야죠. 본인 잘못이죠, 씨발. 아 근데 왜 이렇게 체결이 안 됐지? 지나고 보니까 이천사백 달러, 천구백 달러 이거면은 두세 개 정도밖에 체결 안 됐다는 건데 조금 아쉽네. 이런 잡시들을 넣어도 이런 수익이 난다는 게 참 신기하네. 평단가의 힘인가? 평단가는 괜찮네. 육이니까. 나도 좀 익절 타이밍 좀 봐야 되는데 욕심을 버리고 욕망을 버려야 돈을 버는 건데 작년에는 익절을 못했지만 요번 연도에는 이게 그래도 이억 이상 갔을 때 익절을 봐야 되지 않을까. 삼억이든 이런 거 보면 좀 뭔가 무섭지 않아요? 고작 이백육십만 원 요런 걸로 막 삼천만 원, 사천만 원 왔다 갔다 하고 그렇게 얼마 차이 나 보이지도 않는데 말이야. 억 단위로 돈 넣은 것도 아니고 고작 삼백만 원인데 갑자기 좀 무서워질 때가 있어. 정찰병 털어놔야지. 요 정도면 평단가가 야무진 것 같은데 갑자기 떡상할 수가 있으니까 큰 돈은 못 걸겠고 일단은 정찰병 하나. 백이십오 배 정찰병! 정찰병 하나는 걸어놔야지. 근데 이것만 해도 백이십오 달러야. 자, 들어가자마자 일 퍼센트 바로 먹고 있죠. 장이 쌉창이라서 너무 아쉽네요. 진짜 이런 지옥 같은 장은 역사상 없었는데 이게 일 년 넘게 계속 천천히 우하향하는 게 이게 진짜 사람들 말려 죽이는 거거든. 이것보다 더 지옥 같은 장이 없어요. 차라리 이천십팔 년처럼 한두 달도 안 돼가지고 그냥 바닥을 찍어버리든지. 횡보도 아니고 이건 하락도 아니고 상승도 아니고 이런 개 그지 같은 장이 어딨죠? 이건 무조건 숏입니다. 여러분들도 진작에 숏 좀 잡아놓을 걸 싶죠? 이렇게 일 년 이상 계속 천천히 우하향할 줄 몰랐죠. 알았으면 한 요쯤부터 해가지고 이십오 케이든 삼십 케이든 쭉 그냥 숏 잡고 홀딩하는 건데 라는 생각들 하시죠? 이렇게 잡아놓은 나도 후회를 합니다. 좀 아쉽고 조금만 더 크게 갔더라면 이런 생각을 하죠. 비트 저점 깨러 언제 갈까요? 저는 솔직히 얼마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요 박스권 횡보처럼 다섯 달 횡보 이렇게 하진 않을 것 같고, 여러 가지 사건 터지면서 어떤 회사 파산 이슈 터지고 무슨 또 악재 여러 개 터지고 하면서 십오 케이 금방 깨러 갈 것 같은데 이거 그렇다고 하더라도 롱을 잡지를 못하겠다. 이게 진짜 십 케이를 가더라도 롱을 잡을 수가 있을까? 차라리 현금 보유를 하지 십 케이, 십삼 케이 간다고 롱을 잡을 수 있을까? 현물은 잡겠지만은 선물에서는 모르겠네. 일단 뭐 저는 십 케이에서 십삼 케이 사이는 무조건 갈 거라고 봅니다.